첫 스타트템은 장갑. 템 뭐냐. 아, 나쁘지 않아요. 한번 가볼게요. 말파 팔고 이선봉대 샤코로 갈게요. 일단 라바돈 뽀삐 만들어줄 걸 그랬나? 라바돈 하나 만들었습니다. 저 라바돈을 나중에 누구 주지? 자르반 줘도 되고 에코 줘도 되고. 검사 잘 뜨네요. 검사. 구원도 하나 만들게요. 구원. 템 그냥 만들어요. 좋은, 좋은 템들은 만들어. 구원 뭐 만들어 손해날 거 없으니까. 밑으로 내려가도 좋아요. 템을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 reroll deck이니까 저는 렙업 안 눌렀어요. 밑에 있으면 템을 먹을 수 있어. 곡궁. 무조건 라위부터 만들어. 라위. 자야 코어템부터 만들고 라위고, 이 이 다시 삼에 사 렙 십분의 팔 경험치 원래 찍잖아요. 근데 reroll deck은 안 찍어요. 그냥 렙업 하나도 안 누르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 렙에 reroll을 돌립니다. 핵심 시너지는 육 검사 맞춰주는 거. 근데 그 전에 버텨야 되잖아요. 그 버티는 거를 뭐 이천상 이수호자, 삼 검사 뭐 이런 쪽으로 잘 뜬 쪽으로 버티면 되거든요. 그게 없으면 이렇게 선봉대로라도 버텨야 돼. 지금 아무것도 수호자 자르반 안 나왔죠? 라칸 없죠? 이런 식으로 라이부터 만들어주고, 어차피 샤코를 내가 계속 쓸 게 아니잖아. 얘네들 계속 쓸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럼 얘네들한테 임시로 템을 다 넣어줘야 돼. 자야템을 뭐 얘한테 넣어줘도 되고, 자야 나오면 얘 팔고 자야 사도 되고, 이자는 최대한 받으면서 템 우선적으로 조합하면서 가는데, 너무 세게 맞아서 너무 바닥에 있으면 템을 완성시키는데 내 체력이 없어서 죽어요. 적당히 유지하면서 지금 아이템 픽업 이 순위죠? 이런 식으로 유지하면서 여기서 자야 되긴 해. 겹치는 게 많으면 끝나요. 완성해도 죽고, 여기도 지금 이천상 이수, 이수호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저는 일단 선봉대로 갖고 최대한 약하게 맞으려고, 수호자가 잘 떠서 자르반 이런 거 삼성 나오면은 수호자 베이스로 가고, 그게 아니면 무조건 육검사에 뭐 삼사이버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요. 라칸 여기 떴죠. 수호자 자르반 이성에 하나도 안 붙었죠. 렙업은 누르지 말고 가요. 뭐 임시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팔고 얘한테 줘요. 어차피 나 지금 이천상이고, 어차피 저 템은 나중에 자야 줘야 되는 템이고, 애쉬는 뭐 천상 맞추려고 넣은 거지 끝까지 안 들어갈 거거든요. 육검사는 필요 없어요. 뭐 사천상으로 갈 거면 필요한데 지금은 일단 육검사 갈 거거든요. 자야덱? 자야덱이 지금 핵심이니까. 자야 드디어 나왔죠. 나왔으면 팔아요. 과감하게 팔아. 자야 너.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야스오는 육검사 갈 수 있으니까 가, 가는 거예요. 어쨌든 최종으로 육검사는 완성해야 되거든요. 예전에는 사팔일오일이라고 지금 이 사 렙 팔 경험치에 reroll을 계속 돌렸어요. 그리고 요즘 추세는 slow reroll을 많이 돌립니다. 오십 원 이상 유지하면서. 여기 지금 자르반이고, 그래서 오 렙에서 오십 원 이상 유지하면서 reroll 돌릴게요. 뭐 지금도 한번 돌리면 되긴 했는데 돌려볼까요? 오십 원 이상에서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예요. 돌려서 모으는 건데, 뭐 안 나왔죠? 그러니까 굳이 자르반 삼성을 안 찍어도 돼. 안 뜨면. 제일 중요한 거는 자야 삼성, 그리고 자야 코어템. 일 순위는 무조건 라위. 하나 라위 만들고, 뭐 그 다음에 주검이나 인피 만들고, 뭐 수은, 수은? 뭐 고연포 아무거나 줘도 되는데, 얘를 넣으면 수호자 되긴 하죠. 뭐 이게 베이스긴 해요. 이게 베이스긴 한데, 이선봉 이천상 이수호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삼검사 맞춰서 삼검사 갈 수도, 피오라 넣고 삼검사 맞춰서 갈 수도 있는 건데, 리롤은 이제 오렙에서 여기서 돌려요. 어, 쉔 나왔죠. 좋아요. 자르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자르반 이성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려줘요. 오렙에서 오십 원 이상 유지하면서 맞춰가는 건데, 자야 삼성이 됐다 그럼 바로 렙업 하고 넘어갑니다. 육검사 빨리 가야 되거든요. 삼성 최우선 순위가 자야, 그 다음에 자르반. 근데 자야만, 자야 자르반 둘 다 삼성 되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자야 삼성 찍고 자르반도 뭐 한 여덟 마리다, 일곱 마리다. 그럼 리롤 돌리고 삼성 맞추고 가고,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자르반을 많이 가져가서 자야 삼성인데 자르반 뭐 다섯 마리밖에 없다. 그럼 과감하게 렙업해요. 자르반 삼성 굳이 필요 없어요. 그러면 수호자로 안 가고 육검사에 뭐 삼사이버 이런 식으로 가면 되거든요. 자르반 또 나왔죠. 좋죠. 자르반, 어 자르반 잘 뜨죠? 리븐도 육검사니까 모아두고,
끝나는 건 폭력뿐이야.
야스오 이성 이런 식으로 갑니다. 비에프 무조건 일 순위입니다. 비에프 일 순위는 무조건 자야템. 밑에 있는 게 유리한 게 템을 먼저 먹을 수 있다. 뭐 이 정도? 지금 이렐리아만 나오면 육검사 되거든요. 근데 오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사실 힘들죠. 인피 하나 만들어주고, 케이틀린. 케이틀린은 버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선봉대. 어허, 이게 되게 고민이 많아. 자야, 자야.
예쁘게
자야, 오케이. 자야 이성 됐죠? 이게 필요 없는 거를 버려야 되는데 마스터이 나오면 육검사 되거든요? 이러면은 과감하게 케이틀린을 버려. 시공간 버려. 버리고, 아, 또 하나 직스 버리고, 이러면 지금 육검사잖아요? 그럼 육검사 가고, 근데 넣을 자리가 없잖아요. 이게 참 딜레마인 거죠, 지금. 그러면 리븐 이런 애 나중에 찾아도 되니까 버려도 되는데 아쉽단 말이죠, 지금. 그렇다고 렙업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야. 왜냐, 자야 삼성을 찍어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덜 필요한 애들 순으로 바꿔요, 그냥. 이를 돌리다가 피오라. 이러면 삼검사거든요. 삼검사면은 얘를 팔아버려. 팔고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삼, 삼검사 됐죠? 삼검사 이천상 이수호자 이러면서 지금 모으는데, 라바돈을 누굴 주냐? 수호천사를 쉔 줘도 되죠? 아이템을 끝까지 생각하고 가야 돼. 얘 주고 라바돈은 자르반 주면 돼. 삼성 되면 써도 thank you. 삼성 안 되면 나중에 이거 팔고 뭐 에코한테 주면 되거든요?
이러면서 reroll 돌려서 맞추고 제일 덜 필요한 애들을 순으로 잘라요. 지금 검사, 여기 수호자, 자르반 지금 잘 뜬 편이거든요. 자야 삼성 우선순위 일 순위 자야. 이러다가 만들기 전에 아프게 맞으면 죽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지금 삼성을 만들어야 돼. 그리고 넘어가서 칠 레벨 육 검사를 넣어야 돼. 지금 육 검사는 되죠. 근데 자리가 없어서 못 넣죠. 다섯 명 해봤자 오 검사니까. 여기서 돌려. 시간이 없어 지금. 빨리 돌려야 돼. 자야, 자야, 자야 우선으로 무조건 합니다. 자야.
자연스러운
자야. 이런 필요 없는 거 팔라고 했죠. 피오라 굳이 삼성 지금? 피오라 제일 덜 필요해. 일 순위는 자야 자르반이니까. 그럼 자야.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
자야. 자야 이런 식으로 모으는 거거든요. 자야. 남들이 안 겹칠수록 잘 나옵니다. 야수 왠지 하고 싶죠? 하나 사요. 지금 중요한 건 자야. 어, 쉔 이거 이성 되는 건데. 그럼 야수 포기하고 쉔. 오랩 안에서 빨리 돼. 아, 이거 나왔는데 제일 좋은 거는 검사나 잠입, 잠입자 시너지가 제일 좋거든요? 이름 잠깐만, 검사인가? 검사는 육검사 빨리 갈 수 있어. 빨리 갈 수 있고, 어, 이거 느낌이 괜찮아? 이렐리아 나왔으면 육검사. 그럼 필요 없는 거 잠깐만. 어, 이 머리가 굉장히 복잡하죠? 이게 단점이 결국은 엄청난 미래를 그릴 수 있는데 그 전에 체력 관리 못하면 죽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사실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덱일 수도 있어요. 일단 빨리 돌려서 빨리 삼성을 찍자. 이러면 지금 얘 빼고 피오라도 지금 필요 없어. 그럼 자야 지금 빨리 빨리 만들어요. 빨리.
가 더 자연스러운.
그리고 자야 삼성 됐죠? 이러면 빨리빨리 넘어가. 지금 지금 이럴 데가 없어. 빨리빨리 너, 넘어가고 육검사 만들어야 돼. 잠깐만. 사검사, 오검사, 육검사 됐죠? 일단 육검사 됐죠? 자르반 뭐 아깝지만 어쩔 수 없어요. 육검사 되면 파워가 일단 세죠. 장난 아니게 세죠. 여기서 뭐 고연포를 줄 수도, 아, 육검사 안 해도 지금 비에프 하나 더 먹어도 되고, 잠입자를 이렐리아 주는, 이렐리아를 잡렐리아로 갈게요. 오케이, 좋았다. 뒤집개 베스트는 검사를 만들어서 육검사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육검사 이미 만들었죠. 그럼 이렐리아한테 잠입자 줘도 나쁘지 않아. 그리고 배치를 얘네를 백으로 해주고 여기 자야 지키라고, 이렐리아는 수호천사 있으면 앞에다 놔요. 수호천사 없으면 이열 자야 보호하라고 하고 요 정도 놓고, 그리고 아 이렐리아 잠입 이렐리아 주면 되겠네. 이 잡렐리아 얼마나 멋있어요. 쫙 줘버리고 잡렐리아. 이제는 렙업. 자르반도 좀 아깝다. 삼성 되니까 그냥 킵, 킵하고 갈게요. 육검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은 육검사 되니까 일단 세죠. 다 녹입니다. 웬만하면.
핵심은 자야 삼성이 됐다. 바로 렙업을 합니다. 어? 에코! 에코 넣으면 삼 사이버 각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템이라고 했죠? 에코 먹으면 베스트긴 한데 에코, 에코 먹을게요. 아, 자야 코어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어차피 이거는 이 두 개면 웬만한 건 다 이기거든요? 여기서 뭐 고연포를 주면은 지속적으로 계속 때릴 수 있는 거고, 상대 씨씨가 많다 그러면 수은 넣어주면 되는 거고. 근데 에코가 있으면 삼 사이버 시너지 받을 수 있잖아요. 자르반을 빼고 에코를 넣는다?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일단 대기합니다. 갈리오 올리 오일이네요. 이렐도 이성이고 지금 육검사에 웬만한 애들 다 이성이 붙었거든요. 이러면 웬만해선 안 져요. 근데 체력 관리를 어느 정도 하셔야 되는 게 나중에는 그래도 다들 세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 관리를 못하면 배치나 이런 미스 때문에 한두 번 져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체력 관리. 자야 삼성이 퍼스트. 자르반도 안 팔면 이런 식으로 지금 하나 더 나오면 삼성인가? 삼성이네요. 그렇다고 무리하게 reroll 돌릴 필요는 없어요. 십구 퍼센트밖에 안 돼. 제일 중요한 건 덱이 안 겹쳤기 때문이고, 얘네를 후방 배치한 거는 잠입자나 블리츠 이런 거 땡겨가고 자야 선타겟 되지 말라고. 리븐도 탱커 얘도 막아주고, 잠렐리아는 적진에 배치합니다. 이러면 피오라 같은 거 땡겨가겠죠? 그리고 자야가 계속 딜을 하면 됩니다. 징크스 폭주만 안 하면 되거든요. 잠렐리아가 얼... 끊어줘야죠. 폭주만 못하면은 쌈총은 끝이에요. 오케이. 불타고 있죠? 굳이 무리하게 여기서 돌릴 필요 없이 여기서 뭘 한다? 에코를 넣어주면은 삼 사이버로 다 세져요. 에코를 딱 넣어주고, 그럼 이 잠입자잖아요. 딱이잖아요. 지금 하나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 쓸고 하나 왼쪽 가서 쓸라고 하죠. 주검 이렐리아 한번 해보죠. 주검 이렐리아 삼 사이버 좋습니다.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템은 바로바로 주는 게 좋아요. 저렇게 놓으면 저만큼 내가 약하다는 거고, 지금 피가 구 남았는데 템을 안 준다? 광탈입니다. 이제 구렙을 보느냐 어떻게 하느냐인데 지금 연습하고 잘 하고 있거든요. 이분이랑 붙을 차례 같은데 여기 오 무서운 이렐리아 마이가 이쪽에 있네요. 그럼 이쪽에 tanky한 애를 붙여줍니다. 쉔 뭐 붙여주고, 아, 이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쉔 여기 싸우라고 냅두고 뭐 이런 식으로 놓고 잠렐리아 뭐 이쪽에서 지켜주라고 하죠. 이렇게 만나죠? 마이랑 쉔, 쉔, 마이, 마이? 너 쉔 때려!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 제거하면 됩니다.
마이? 마이 혼자 나온 마이가 과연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냥 녹아버리죠?
실수해서
여러분, 이게 육검사고 이게 삐루왕입니다. 구독하세요. 그러니까 수호자 잘 뜨면 수호자로 가도 되고, 사이버가 좀 낫고 이렐이랑 지금 에코 붙었잖아요. 그럼 삼 사이버 가도 되고, 잠입자? 잠릴리 아까 줬으니까 지금은 삼 사이버를 살리는 게 좋겠죠? 뭐 둘 중에 하나 만나겠죠, 여기서? 와, 이렐리아 딜 좀 한번 볼게요. 아, 캐리 머신이 여러 명이야. 이 덱은 지금 육검사, 육검사의 사이버. 이렐리아 어마어마하겠죠. 이제 죽검까지 공격력 사백삼십삼. 완성만 되면 재밌어요. 근데 그 전까지 체력 관리하는 게 포인트라고 했습니다. 잘 피한 건가 이게? 어쨌든 위치는 계속 바꿔주는 게 좋아요. 견제 당하니까. 특히 이렇게 불타고 있거나 일 등 하면 견제 당하거든요. 아, 이게 질 수가 있어요. 참아야 돼. 자르반 삼성 나와라 제발. 오십육? 잠깐만. 육십사. 이게 천상 하나를 포기한다? 오십팔. 이럼 육십육 되나? 이러면은 과감하게 돈은 죽을 때 가져가는 거 아니거든요? 어이씨, 하나 없다. 과감하게 팔고 렙업 쓰레쉬. 여러분, 이게 장인입니다. 이게 장인 정신. 돈은 죽을 때 못 갖고 가요. 자르반 필요 없어요. 삼성 필요 없어. 사는 게 중요해. 사는 게. 자르반 삼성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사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체력은 돈으로 절대 살 수 없습니다. 돈 아끼지 마세요. 고연포 나왔죠? 천상을 받아도 되고, 아, 피흡 따위는 필요 없다. 나는 확실한 딜로 가겠다. 쓰레쉬 미친듯이 소환 한번 해봅시다. 블리츠 이제 소환할 애들 놓을게요. 그래, 너네들 미친듯이 소환 한번 해라. 미쳤죠? 이렇게 고연포가 있으면 밑에다 박아놓으세요. 사선에다가. 녹아버렸네.
수호생,
리븐! 너 할 수 있다, 리븐! 너 육검사잖아! 너 육검사야! 아, 템을 리븐 줄 걸 그랬나?
생명을 내리소서.
야, 리븐. 자르반을 하나를 팔고 템을 리븐을 주자. 자르반 지금 내가 들고 있을 이유가 전혀 없잖아. 맞네. 자르반 너 지금 무쓸모잖아. 삼성 아니잖아. 무쓸모? 팔아버려요. 라바돈을 지금 리븐을 줄 걸 그랬네. 리븐 주고, 아, 룰루가 나와야 되는데. 천상 하나 넣는다? 천상 하나 넣을게요. 오케이. 자르반 제가 괜히 삼성 안 찍었는데 괜히 남겨놨네요. 죽이고 잠입자 뛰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잠입자 때문에 야수 옆에다 놓은 거예요. 체력 관리가 잘 됐으면 일 등은 할 수 있는데 역시 제일 중요한 건 체력 관리예요. 질 수 있어요. 잠입자 가운데나 왼쪽, 아, 양쪽이네요. 아, 이거 가운데 놓고, 아, 룰루만 하나 남으면 되는데.
침장. 아, 어차피 얘 잠입이니까 뛰는구나. 그러니까 순방하긴 괜찮아요. 잘만 하면. 이 흐름만 잘 이해하시면 되고, 수호천사 미분 주면 될 것 같아요. 잠입자 때문에 자야, 자야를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해요. 침장까지 있네? 어, 또 이분이랑 붙죠? 아, 침장. 침장 맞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자야. 고연포가 이래서 좋습니다. 아, 근데 죽나? 죽나, 이기나, 죽나, 이기나. 죽나, 이기나, 아이쿠! 집에 가겠네요? 언제나 일 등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